아, 이런 개빡치네 진짜. 누가 또 내 자리에다 대놨어? 오케이, 씨. 오케이.
어.
야, 나 좀 도와주라. 잉?
뭐?
너 왼쪽에 그거 똥차 보이지?
어! 아! 찾았다. 박승호 진짜 크게 한번 당해봐야 정신 차리지. 아우, 못 살아 진짜. 뭐야? 아니, 누가 차를 이따구로 댄 거야? 아니, 어머, 어머, 아니, 어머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어, 핸드폰 누가, 어떡하지? 어, 어, 이거 지붕을 밟을 수도 없고. 뭐야, 왜 이래? 바, 반전된 거야? 아니지. 아니, 어머. 어머! 어머! 아, 근데 갇힌 거야? 갇힌 거야? 진짜 갇힌 거야? 아, 박승호!